선양 등호 사인 연합뉴스, 홍창진 특파원 등호 사인 중국이 다가오는 2018년 새해에 새로 제작한 초대형 고체연료 로켓 엔진을 시험할 예정이라고 중국 과기일보 가 26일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중국 항천과학공업그룹은 세계 최대 크기의 콰이저우 고체연료 로켓 엔진 검증 실험을 내년 2월 시작하고 같은 해 2분기까지 실험을 완료할 계획이다. 중국 새 로켓 엔진은 직경 4m 이상으로 현재 미국이 보유한 직경 3.7m의 세계 기록을 경신할 전망이다. 중국은 올해 1월 직경 1.4m의 소형 고체연료 엔진을 탑재한 콰이저우 1호 갑 운발로켓의 지린 1호 상용 관측 위성을 실어 주디안 위성발사센터에서 발사한 데 이어 콰이저우 계열 로켓을 통해 우주 상업영역으로 진출을 꾀하고 있다. 콰이저우 1호는 지린 1호 외에 싱위인, 실험 1호 위성, 카이둔 1호 위성을 동시 탑재해 1로켓 3위성 발사에 성공했다. 콰이저우 로켓 총설계사인 양지추는 새로 개발하는 대형 엔진은 고체연료를 사용하는 콰이저우 21 31호에 탑재된다며 지구 저궤도 위성을 발사할 콰이저우 21호의 중량이 20톤에 달하고 31호는 70톤에 달한다고 밝혔다. 중국은 중량 1.5톤의 콰이저우 11호를 내년 상반기에 발사하면서 최초의 1로켓 6위성 발사 방식을 적용할 계획이다. 양 설계사는 콰이저우 발사를 통해 고체연료 로켓이 무기 장비에만 적용되고 위성 발사에 적용될 수 없다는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상업 우주운항의 혁신을 달성하겠다고 말했다. 그는 새 고체연료 로켓 정밀도가 액체연료 로켓에 못지않아 위성 발사 오차를 100m 단위로 통제할 수 있고 발사 비용 역시 당 1만 달러 정도로서 일반적인 로켓 발사 비용의 절반 수준이라고 설명했다. realism@inner.co.kr 2017년 12월 26일 12, 32 송고.